알로하.
네, 저희가 처음에는 이렇게 양쪽 팔을 이렇게 모은 채로 서 있을 거예요. 이 상태로 1, 2, and 3, 4, and까지 기다렸다가 5, 6에 손을 활짝 열어줄 거고요. 이때 몸은 오른쪽을 바라보면서 왼쪽 무릎을 튀어나오게 해줄 거예요. 시선도 오른쪽을 바라보시면 되고요. 다시 한번 더 정리해 볼게요. 1, 2, and 3, 4, and 5, 6, and 7, 8. 그대로 정면 바라보시면서 앞에 바라보고 턱끝 한번 툭 칠 거예요. 저희 7, 8, 1 and 2 and 그리고 앞으로 살짝 한 칸 나옵니다. 손 내리시면서 앞으로 나와서 오른발 짚으면서 머리를 두 번 톡톡 두드려 줄 거예요. 모르겠니? 이렇게 올 거예요. 자, 다시 한 번 더 갑니다. 처음에 1, 2, and 3, 4, and 5, 6, and 7, 8, and 1, and 2, and 3, 4, and 그대로 저희가 손을 하나, 둘, 셋, 넷. 오른손을 새끼손가락부터 모아오듯이 하나, 둘, 셋, 넷. 손 움직여주시면 되고요. 고개는 바깥쪽으로 밀릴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자, 이때 저희 바깥쪽 다리, 오른쪽 다리는 뒤꿈치를 하나, 둘, 셋, 넷 밖으로 밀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와줄 거고요. 저희가 모르겠니? 쿵에 나, 안, 쿵에. 자, 그대로 저희가 오른발 왼발 풀어주면서 다리 열어주시면 되고요. 손은 바깥으로, 저희가 오른손은 바깥으로 풀었다가 바로 얹을 거예요. 저희 원래는 이제 댄서분들 팔 위에다가 얹는 건데 저희는 없으니까 그냥 얹어주시고 돌려서 돌려서 뒤집고 돌려서 뒤집고 이렇게 총 두 번. 하나, 둘, 셋, 넷. 손 움직일 건데요. 이때 무릎을 모았다가 벌리고 모았다가 벌릴 거예요. 시선은 왼쪽 한 번, 오른쪽 한 번 가주시면 되고요. 몸의 방향도 왼쪽, 오른쪽 한 번씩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러니까 다리 butterfly 동작 하듯이 굽혔다가 펴고 굽혔다가 피시면 돼요. 자, 다시 한 번 더 저희 여기서부터 가볼게요. 그래서 7, 8. 정면 궁엔 앞에 모르겠니 머리에 나 머리 정면 보고 하나, 둘, 셋, 넷까지 하셨으면은 그대로 저희가 손을 착 당겨올 거예요. 양손을 가슴에서 당겨올 건데, 자, 이때 왼발 한 칸 나가면서 몸은 왼쪽 바라보면서 슉 당겨올 거예요.
자, 아무거나 골라도 돼, 끌린 대로 이렇게 올 거예요. 자, 다시 한 번 더 갑니다. 골라도 돼, 끌린 대로 그대로 제가 어깨 내리면서 요런 느낌으로 올 거예요. 손 당겨 왔으면 하나, 둘. 자, 이걸 옆모습 보여주면서 슈 이렇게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 한번 저희 처음부터 정리했다가 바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래서 1, 2, and 3, 4, and 5, 6, and 7, 8, 2, 2, and 3, 4, and 5, 6, 7, 8, 1, 2, and 3, 4, and 5, 6, 7, 8. 자, 이렇게 올 거고요. 그대로 저희가 왼발 한 칸 가면서 하! 양손, 저희 오른손은 가슴 이렇게 딱 쓸어, 손 나를 세워서 살짝 쓸어준다 생각하시면 돼요. 다시 한 번 더 내려왔으면은 아, 아의 소리에 맞춰서 차 잡아줄 거고요. 아, realize 하면서 왼쪽으로 한 칸 이동합니다. 제가 잡았으면은 그대로 지금 뒤꿈치 들고 있는 왼발 이용해서 싹 손 쓸어주면서 가줄 거고요. 원래 이제 이 다음 파트는 청하님이 남성 댄서분들 들어 올리면은 그 상태에서 포즈 지어요. 근데 저희가 지금 받쳐주시는 분들 안 계시니까 저는 이제 다른 그 동작을 안 하고 있는 댄서분들의 포즈 받고요. 저희는 이렇게 쓸고 왔으면 그대로 내려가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와주도록 한 걸로 대처하고 한 번만 다시 가볼게요. 저희 끌린 대로 쿵 짝 하셨으면은 바로 왼발 가면서 I realize 차 2, 3, 4 and 그대로 올라올 거예요. 5, 6, and 7, 8. 자, 올라올 때도 저희가 그냥 쑥 올라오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춤을 추고 있다는 걸 인식하면서 쫙 올라왔다가 그대로 손을 이렇게 굴릴 거예요. 오른손이 머리 위, 왼손은 턱을 만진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때 왼발은 쭉 뻗어줍니다. 그려도 돼 하시고 버블, 버블이란 가사에 맞춰서 저희가 첫 번째 버블이란 가사에 맞춰서는 손을 차르르 이렇게 얼굴 만지듯이 양손 새끼손가락부터 움직이면서 차르르 얼굴 한번 만져주고 그 다음에 턱끝 툭 두드려줄 거예요. 위로 툭 치시면 돼요. 버블, 버블. 그리고 손 모으면서 나와 있던 다리도 같이 모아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하면 후렴구 동작 얼마 안 남았고 한 번만 다시 가보도록 할게요. 저희 여기 고르는 거부터 갑니다. 아무거나 골라도 돼. 끌린 대로 9, 7, 8, 2, 2, 3, 4, 5, 6 올라와서 샤 만져주고 버블 버블 쿵까지.
자, 그리고 저희가 손을 차르르르 왼쪽 방면으로 열어줄 거예요. 양손 다 이렇게 손목끼리 마주보고 있듯이 손 펼쳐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왼쪽 방면으로 손을 회전시켜줍니다. 자, 이때 다리는 오른발을 이용해서 다시 원래 자리로 돌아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자, 골반을 오른쪽에서 왼쪽 뒷방향으로 자, 돌리면서 동작 나갈 거고요. 닫았다가 바로 펼치면서 1, 2, and 3, 4 and을 왼손, 오른손으로 오른쪽 뺨을 사삭 쓸어줄 거예요. 저희가 돌려주고 뺨 사삭 쓸어주는데 그냥 정면 보고 하는 게 아니라 돌렸으면은 왼발 이용해서 짚고 턴 돌면서 손이 나갈 거예요. 다시 갑니다. 오와 I don't wanna lie 하면서 동작 나갈 거고요. 다시 한 번 더 가볼게요. 저희 모여있는 상태에서 오른발 가면서 5, 1, 2, and 3, 4, and까지 하시고 그대로 중심 잡으면서 5, 6, and 7, 8 동작 이어갈 거고요. 턴 돌고 왔으면은 중심 잡으면서 저 양손 쫙 올려줄 거고 손만 올리는 게 아니라 무릎 굽히면서 왼쪽 엉덩이도 같이 이렇게 빼줄 거예요. 쫙. 그리고 그대로 손 끝까지 올려서 머리에서 한 바퀴 굴리고 가슴에 안착시킵니다. 쫙. 간단하지? 이렇게 가서 나올 거고요. 간단하지에 맞춰서 1 and 2 가슴에 X자로 올려주시고요. 다시 한 번 더 가볼게요. 저희 올라와서 버블 버블 하고 1, 2, and 3, 4, 5, 6, and 7, 8 그대로 오른손에 왼손 하나하나씩 열어주시면 되는데 손은 저희가 계속 풀려있는 느낌이 아니라 예쁜 닭발 손끝에 계속 힘 주시면서 닭발 예쁘게 만들어서 오른손, 왼손 펼쳐주시면 되고요. 이때 발걸음은 오른발 한 걸음, 왼발 한 걸음. 자, 청하님은 라인을 참 많이 살려서 춤을 추고 있기 때문에 저희도 그냥 걸어가는 게 아니라 최대한 골반 라인을 쭉쭉 빼면서 오른쪽, 왼쪽 보여주면서 가주시면 돼요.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그대로 이제 후렴 안무 나올 건데요. 일단은 저희 처음부터 한번 쭉 정리한 다음에 후렴 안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면 이 상태에서 1, 2, and 3, 4, and 5, 6, and 7, 8, 안 드르르 슈 나나나나 쭉쭉 와서 아무거나 골라 도대 끌린 대로 돌려주고 와서 and 쭉 1, 2, and 올라와서 돌려주고 버블, 버블 닫고 쑥 and 차. 간단하지? 오른손, 왼손까지 저희 왔고요. 자, 이제 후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다리 왼발 오른발 이용해서 활짝 펼쳐주시면 되고요. 손은 오른손은 머리 정수리 가리키고 왼손 예쁘게 펭귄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가슴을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요거를 잘게 두구두구둥. 몸의 힘 중심을 중앙에 두시고 상체를 쿵, 에, 쿵, 에, 쿵, 에, 쿵. 저희가 돌려줄 거예요. 노래가 1 and 2 and 하고 박자 나올 때 맞춰서 두구두구두 네, 왔다가 무릎도 같이 내려갈 거예요. 두구두구두 그대로 저희가 왼손, 펭귄 잡고 있는 왼손 가슴 앞에 가지고 오면서 오른손은 입술 뭔가 이 손가락을 먹으려 하듯이 쭉 갈 거고요. 상체도 오른쪽 위로 당겨갑니다. 그대로 뒤로 한번 툭 쳤다가 왼쪽 방면으로 등을 한번 기댔다가 오른쪽에서 아래로 떨어질 거예요. 저희 이렇게 와줄 거고요. 간단하지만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다시 가볼게요. 두구두구두 and 부. 자, 이렇게 와주시면 되고 한 번만 더 가볼게요. 와서 두구두구두 and 부. 자, 그대로 왼손 허리, 오른손 검지 계속 세운 채로 eenie meenie 두구두구 차차차차 오른쪽 방향으로 손가락을 눌러줄 거예요. 이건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되는 대로 두두두둑 보내주시면 되고요. 몸 방향과 시선도 이 손끝을 따라서 가줄 거예요. Eenie meenie. 자, 그 상태에서 하나, 둘, 셋. 이 손을 그대로 왼쪽 방면으로 옮겨주는데 그냥 가지 않고 저희 가슴과 골반 롤 돌리면서 하나, 둘, 셋 하시고 손끝을 오른쪽으로 두 번 쿵에 쿵 찍어줄 건데요. 이때 골반도 같이 오른쪽 방향 골반, 오른 골반도 쿵 and 쿵 같이 가줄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가볼게요. 저희 아저스트 끈 라이프 eenie meenie boom 2 and 3 meenie 마니 하시고 그대로 고개 정면 한번 보고 손을 오른쪽으로 계속 검지 세운 채로 오른쪽 한번 눌러줄 거예요. 저희 여기서 시선 정면 바라보고 오른쪽으로 누르면서 다리 가만히 있지 않고 살짝 앉아주듯이 골반을 더 빼줄 거예요. 지금 빼고 있는 골반보다 더 빼면서 하나, 그대로 왼손이 똑같이 움직이는데 골반 위치 바뀝니다. 왼쪽으로 자, 그리고 오른손으로 이번엔 중앙을 찔러줄 건데요. 이렇게 중앙 찌를 때 무릎 펴지고 그대로 저희가 왼손으로 이 오른팔 받치면서 자, 손끝 들어줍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가볼게요. 저희 미니 마니 정면 오른쪽 왼쪽 중앙 착 하시고 그대로 이 오른손으로 왼손 등을 보여주시고요. 오른손은 이 손으로 뭔가 헤알리듯이 갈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총 4번 갑니다. 이니, 미니, 마니, 모인데 처음 두 번은 이렇게 오른쪽 얼굴 옆에서 하나, 둘. 그리고 세 번째, 네 번째는 왼쪽 골반 밑에서 셋, 넷. 이니, 미니, 마니, 모 이렇게 와줄 거고요. 이 동작을 하면서 제자리 걸음 할 거예요. 자, 제자리 걸음 ON, ON으로 움직여 주시면 되고요. 이니, 미니, 그 다음에 처음에 내려갔을 때 세 번째 때는 고개도 같이 내려갔다가 마지막에 치면서 고개 탁 들어줄게요. 이니, 미니, 마니, 모까지. 자, 이렇게 와주시면 되고 한 번 다시 가볼게요. 와서 두구두구두 and 부. 이니 미니 돌려주면서 미니 마니 시선 오른쪽 왼쪽 쿵착 이니 미니 마니 모까지. 자, 그 상태에서 바로 오른쪽 손을 이렇게 오른쪽에서 안쪽으로 한 바퀴 돌려줄 거예요. 왼손은 반대로 갑니다. 왼손은 아래에서 위로 올라오고 오른손은 위에서 아래로 들어갑니다. 요렇게 가줄 거고요. 발은 오른발 밟으면서 왼발 살짝 밀어줄 거예요. 요렇게 밀어줍니다. 하나, 이어서 왼발 밟으면서 오른발 밀리고 걸어갑니다. 1 and 2 and까지. 1 and 2 and 하시고 그대로 오른발 크게 보내면서 오른손도 같이 쭉 빼줄 거예요. 자, 다시 한번 갑니다. 1 and 2 and 3, 4 and으로 이번엔 손 전체를 다 이용해서 손목을 끌어올릴 건데요. 이때 오른쪽 무릎이 고정된다는 느낌으로 쿵쿵 같이 올 거예요. 쿵쿵 그대로 손 반짝반짝 하면서 내려갈 건데요. 내려갈 때 이 다리를 계속 탈탈탈탈 저희 탕탕탕탕 다리 떨어줄 거예요. 쿵쿵쿵쿵. 제가 내려갔다가 밀어주고 한 번 다시 내려갔다가 다시 한 번 더 가볼게요. 1 and 2 and 3, 4 and 5 and 6 and 7 and 8까지 하시고 미니 마니 하면서 또다시 뭔가 고르듯이 오른손으로 왼쪽 오른쪽 한번 갔다가 손끝 돌려서 찍고 돌려서 찍을 거예요. 돌려서 찍을 때 저희 다리도 왼쪽 다리 돌려서 왼발 들어주고 돌려서 오른발 들어줄 거예요. 하나, 둘, 셋, and 넷으로 와주시면 되고요. 저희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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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meenie manie 돌리고 찍고 돌려서 찍고 저희 아까 처음처럼 eenie, meenie, manie, mo까지 해주시면 끝이고요. 후렴구 안무 한 번만 더 정리했다가 저희 처음부터 쭉 쳐보고 그 다음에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여기서부터 그대로 두구두구두 에이 부 eenie meenie 돌려주고 와서 meenie manie 시선 오에 올라와서 eenie meenie manie mo 돌려주고 붐에 eenie meenie 내려가서 붐에 meenie manie 돌리고 찍고 돌려서 찍고 eenie meenie manie mo까지 고요. 저희 처음부터 한번 쭉 갔다가 마치도록 할게요. 처음에 여기서 1, 2, and 3, 4, and 열어주고 기다렸다가 정면 고개 와서 찍고 하나, 둘, 셋, and 풀고 왼쪽 오른쪽에 돌려주고 아 옆에 이동 내려가서 기다렸다 올라오고 9, 2 돌려서 고개 닫고 와서 부 턴에 펼치고 and에 오른손에 왼손 포즈 and 부 샤 뒤에 eenie meenie 돌려주고 와서 meenie manie 시선 쿵에 올라오고 eenie meenie manie mo 1, 2 밀고 툭툭 내려가서 한 번 더 meenie manie 돌리고 찍고 돌리고 찍고 eenie meenie manie mo까지 네, 와주시면 되고요. 여러분 제가 준비한 분량은 여기까지고 안무가 굉장히 재밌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제가 조금 놓치거나 또 부족해 보이는 부분들이 있더라도 양해 부탁드리면서 여러분들께서는 이제 이걸로 안무 전체적으로 숙지하고 그 다음에 원고 저희 tutorial 참고 영상 이용해서 음악 한번 맞춰본 다음에 이제 음악과 맞출 수 있으면은 원고 가수분 영상 보면서 표정, 제스처, 기타 등등 조금 더 연구해서 커버 댄스 하시면은 더 멋진 커버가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커버와 tutorial로 찾아뵐게요. 안녕!